몬스터는 오 초 뒤 세 배가 됩니다. 한 번만 찍먹? 오, 너무 끔찍하다. 어, 쟤 안 오는 거 보소? 와, 잠깐만. 앞에 병사들 보내놓고 뒤에서 복사해서 달려오는 거 보소? 어, 야, 좀 끔찍할지도? 빨빨빨빨빨빨. 오, 살짝 끔찍하다. 이런 오브젝트는 복사 안 되고요. 빨리 잡아야 돼. 빨빨빨빨빨빨. 그렇지. 오! 아니, 동전 먹으면 이십오 퍼센트 확률로 행운 영 점 오 증가? 미쳤고. 이거 어떻게 되는 거지? 와, 저걸로 세 배가 된다고? 빨리 잡아야겠는데? 그지? 야, 이거는 저기 뭐야, 기본 배수는 하면 안 되겠는데? 만약에 똥이 죽었는데 몬스터 세 배여가지고 또 그렇게 분열이 돼. 그러면은 너무 끔찍하겠는데? 아우, 보스전 너무 편안합니다. 이 친구도 만약에 복사가 됐으면은 끔찍하다. 제발 데미지나 연사나 애매하긴 한데 일단 가자. 오케이, 좋았다. 그리고 뭐 없나요? 뭐가 없네. 이대로 내려갈 순 없는데 내려가자. 오케이, 무난하게 데미지도 먹었고요. 이런 애들 빠르게 잡아주고. 아, 열쇠랑 폭탄이 없다. 전 일단 오늘 행운은 거의 뭐 복사가 되기 때문에 행운템이 조금 나와 주셔야 돼. 고추 이런 거. 고추 너무 좋다. 근데 이제 두 개. 하나만 있으면 오십 퍼센트밖에 안 되기 때문에. 와, 방심하면 안 돼요. 어느 순간. <gasps> 야, 너무 끔찍한데? 지역관통. 와, 잠깐만. 빨리. 와! 오! 아니, 너무 끔찍해. 이거 맞아? 일단 큰 놈부터 잡아야 돼요. 유도 무조건 있어야 되고.
큰일 났다. 맵이 너무 크다. 여기부터 정리를 해주고. 와, 아니 잠깐 저쪽 다녀왔. <gasps> 잠깐만, 뭔가 이상해요. 어? 너무 많은데? <laughs> 아니 잠깐만. 아, 버그인데 이거? <laughs> 말이 안 되는데. 아, 와, 오케이, 제가 졌습니다. 템 다시 뽑고 흉물 무려 중첩이 되는 아이템 중첩 모드로 네 개 먹으면 거의 백 퍼센트입니다. 야, 됐다 됐다. 어. 공격 방향이 그냥 전 맵이야. 이거면 돼요. 아, 뭘 아이템 이름이 서농이야. 그게 아니고요. 비밀방 해주면서 이거는 깼다. 아, 이렇게 힐링해도 되는 거야? 이렇게 십 원짜리? 십 원이 아니고 십 원? 어, 오 원짜리 해가지고. 어? 액티브 옮기기 나이스인데? Good. 너무 너무 좋은 스타트고요 지금. 아까 똥맵 한 번 더 나와봐라. 오케이 오케이. 야, 한번 기다려줄게 내가. 한번 복사해봐봐. 그치 그치. 아 맞다, 이거 네 개 넣어야 되는데. 잠시만요. 아까 어, 통신구 좀 먹고. 아 맞다, 장신구 먹으면 안 된다. 아이템 저거 못생겨진다. 어, 야, 괜히 기다렸다. 뭔가 잘못됐다. <laughs> 이건 될 줄 알았는데 뭔가 잘못됐다. 잠시만. 오케이, 한번 나갔다 와, 나갔다 와. 자, 일단 이거부터 다섯 개 넣겠습니다. 칠오칠. 뭐 이렇게 원래 이걸, 이런 걸 줬나? 가자마자 바로 정리해야 돼. 기다릴 틈이 없다. 빨빨빨빨빨. 그치 그치 그치. 휴 휴 휴. 다시는 여유를 부리지 않겠습니다. 이 복리의 마법이라는 게 예, 이렇게 강할 줄은 몰랐고요. 왼쪽 눈 데미죠. 어? 나쁘지 않은데? 연사 샤스? 오케이, 연사 max 됐고. 렉이 조금 걸리긴 하는데 음...
희생은 안 되겠지? 안 될 거 알지만 한번 부딪혀보고. 이러면은 아, 안 되네. 어? 하트 두 개짜리가 나... 삼십삼 퍼센트 랜덤 천사템에서 잠깐만. 근데 문제는 오늘 아이템이 네 배이기 때문에 연사가 네 번 감소돼요. 데미지는 그대로인데. 여기서 다행히 연사가 그 사진을 좀 먹어놔서 다행히 이거밖에 안 줄었네. 와, 근데 이게 불심이 나오네? 삼십삼 퍼센트? 아, 이러면 진짜 끝났는데? 하, 이런 날이 오군, 오는구나 또. 어? 이런 날이 와. 샤스 영 점 육사. 와, 데미지 보소. 일단 확률 더블 두 개 드는 거 알고 있었고요. 네. 아니, 이러면 여유 한번 또 부려보고 싶은데? 어디 뭐 또 없나? 이거는 부려도 되잖아 조금. 그래 안 그래? 어, 그래 그래. 한번 재롱 한번 부려봐라. 아, 그래 그래. 아주 귀엽구만. 한 번 더 기다려줄게. 어, 어, 그게 맞네. 와, 미쳤다. 흉물로 눈물이 엄청 많이 나가는데 그게 다 유도가 돼요. 일단 지형관통이 없어가지고 좀 약한데, 아, 정리가 되네. 뭐 요 정도. 관통 먹어야 돼, 관통. 어, 쉴드책이다. 나이스. 아, 쉴드책까지 나온다고? 이거 어떡하나? 게임이 진짜 끝나버렸네. 뭘 하남자야. 여기 한번 돌리고, 유령폭탄? 이런 거 말고. 아니, 쉴드 하나 정도는 가져갈 수 있잖아요. 만일의 사태에 대비해서. 그래 안 그래? 나이스. 데미지 삼중첩 해주면은 와, 십일 점 삼사. 악마는 구경만 합시다. 에이. 그 내려가기 전에 이 정도면은 희생 좀 또 각을 봐도 될 것 같기도 하지만 다이스가 없으니까 그냥 내려가고. 아, 좋다. 이건 이제 불심 이후에 뭔가 이렇게 아이템 초당 몬스터가 의미가 없어졌어요. 오 초를 버틸 수 있는 애들이 없어.
그쵸. 악마도 나쁘진 않아. 대신에 오늘은 인큐 페어를 못 먹는 거 정도? 혈사나, 혈사가 베스트? 칼? 칼은 좀 별로고. 아, 몬스터가 삼 초도 버티지 못합니다. 이거 터트려 주시는데 불캔은 먹어야겠지? 저주 걸리면 까다롭잖아. 그지 그지. 불캔 먹어주고. 자석은 필요 없고 몬스터볼 필요 없고. 뭐야, 벌써 끝이야? 아, 숲다 수어. <laughs> 샤스? 샤스 먹어볼까? 오, 오, 샤스는 좀 빠른 게 좋을 듯? 어? 배 둘레에 햄? 딱히 중첩은 안 되지만 일단 먹어주고. 야, 이거 한 일 분 기다려도 되겠는데? 삼 초로 낮춰보자고? 삼 초요? 일단 오 초로 가고. 아, 삼 초도 의미가 없어요 지금. 음. 근데 만약에 삼 초로 낮추면은 그 엄마 손 나왔을 때 무한동력이 돼버려서 안 돼요. 그 층을 못 지나가기 때문에. 메이플까지 먹어버리고. 쪽쪽이 좋았다. 나이스. 슬리피까지 됐고요. 아, 맞네. 엄마 손은 제외할 걸 그랬나? 지렁이랑? 아, 맞네. 엄마 손은 빼놔야겠다. 혹시 모르니까. 엄마 손은 제가 제외를 안 했고, 이제 무적인 친구들, 오브젝트나 불꽃 이런 애들만 제가 없애놨거든요. 뭐야, 이속이나 먹을까? 근데 피맥이 네 칸이 느는데? 그냥 돌려야겠다. 윤리건 파리소환? 아, 이거 말고 다른 거 없나? 저거는 중첩도 안 되기 때문에 맛이 없어요. 오! 일단 무난하게 넉백에 데미지 먹어주면은, 야, 구 점 육사. 한 번만 돌리자.
이렇게 해가지고 돌려주면 <gasps> 역병 다이스네. 이게 또 굉장히 재밌지만 오늘 아이템 네 배이기 때문에 줄을 좀 딱딱 맞춰놨거든요. 그래서 요거는 일단 빼고 가는 걸로. 볼더 바텀이랑 같이 하면 또 무한동력도 되고 완전 이거 사기템. 아, 똥 한번 복사해봐? 오, 살발하긴 해. 한 번만 더 하고 잡아야 될 듯? 어우, 녹아버리는데? 아, 습다, 수아. 알집은 좀 별로고. 아, 걱정하지 마세요. 저는 무적입니다. 얘네는 보스기 때문에 복사가 안 되고 한 네 번 있어도 쉽게 잡아. 장신구는 웬만하면 안 할게요. 다 다르게 이렇게 들어가기 때문에. 아, 맞다. 다이스를 안 모아왔네? 열리나? 돌리고. 어? 랜덤 스탯 네 개 올리고 두 개 낮추는 거? 네 개면은 오, 거의 뭐, 어, 뭐야. 연사가 내려갔네? 열여섯 개 올라가고 여덟 개 내려가는데? 어, 일단 뭐 데미지는 올라갔으니까. 어, 또 다른 모드 설정이 있다고요? 뭔데요? 일단 주사기 세트 너무 나이스고. 야, 옛날 약간 디아블로? 디아블로 그 저기 사냥하는 느낌이고, 아마존으로. 이건 늙은이들만 아는 건데 디아블로라는 게임이 있습니다. 몬스터를 잡으면은 스탯이 올라가는 설정이 있다고요? 아니, 그런 게 있어? 돌리면? 일단 책 세트 해주고. 돈이 쓸모가 있을란가 모르겠지만 일단 먹어주고. 아, 진짜로? 그런 게 있어?
아니, 이거는 이제 그냥 힐링이 돼버렸다. 빠르게 끝내고 데미지로다가 그냥 여기를 가봤자 어차피 보스는 지금 적용이 안 돼 있으니까 보스는 한 이십 초? 이십 초면 될라나? 그죠? 아닌가? 아, 근데 보스는 안 하는 게 좋겠다. 왜냐면은 보스를 못 잡아가지고 복사가 되잖아. 못 잡아서 복사가 됐기 때문에 그 복사가 된 친구도 그 또 제한 시간 안에 못 잡을 거란 말이죠. 그래서 보스는 안 하는 게 나을 듯? 아, 아이템 네 배가 너무 셌다. 근데 이 정도 운이면은 불심이 그렇게 해서 나온 거면은 굳이 아이템 네 배가 아니어도 어떻게든 되지 않았을까. 그러니까 피가 좀 깎인 상태로 복사가 돼야 되는데, 아, 어? 구피 눈 무난하게 먹고 구피 세트나 좀 해주시고, 딱히 구피 세트 필요는 없지만, 음, 구피 어떻게 안 되나? 어, 된다. 너무 작다. 매직머시가 필요하다. 캬, 맵을 빨리 먹어야 되는데. 이터널이요. 이터널은 안 되지. 이터널로 하면은 좀 그래. 애초에 이터널이라는 게 이터널 몬스터가 좀 잘못 만들었어요. 아이작이라는 게임이 안 맞으면서 몬스터를 잡아야 되는데 이터널은 맞을 수밖에 없게 만들어 놨다고 해야 되나? 아니, 잘못 태어났다가 아니고, 오. <laughs> 잘못 태어난 게 아니고 조금 생각 없이 만들었다? 아, 그럼 너무 좀 약간 욕하는 것 같으니까. 아, 이거 어떻게 말해야 되나 이거. 어우, 템 보소. 오? 코인 케이스 네 개면은 몇 프로야? 육십, 육십이 점 오? 돌리고? 헉, 야다리 중첩은 안 되지만 꿀템이고요. 여기는 그냥 버려. 굳이 먹으면 알약긍정?
왜 다 큰 거로 나오냐? 뭐지? 버그인가? 아, 피에이치디 중첩 모드 때문인가? 그런가 보다. 야, 이게 눈물 몇 발이야 이게? 셀 수가 없네. 몇 개야 이거? 이십 개는 넘어 보이는데? 삼십 개? 막 그렇게 보이는데? <gasps> 잠깐만, 지도가 없다. 이거 지도? 죽음. 아, 맵카드가 없네. 어? 잠깐만. 아우, 죽이면 어떡하냐. 잠깐 실험해볼 게 있었는데 살짝 기다려볼까? 오. 삼의 배수로 늘어나는 거 아니야. 삼, 구, 이십칠. 그 다음에 네, 팔십일. 어. 와, 쉽지 않은데? <gasps> 잠깐만, 렉 걸린다. 와, 끔찍한 놈들. 그래도 잡히긴 잡히네요. 나약해 빠져가지고 말이야. 어? 근데 배둘렘이 어디로 갔지? 아래로 갔나 보다. 어, 여기 있다. 여기였구만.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 초마다 몬스터 세 배였고요. 음. 운이 좋아가지고 불심으로 깼네요.